닉!
이발.
어떻게 좀 해봐. 아, 디에고, 나라고 진정해. 이봐.
닉, 닉, 닉네임이 닉이에요. 자, 슈발. 친구가 필요했는데 저희 길드 가입하실래요? <laughs> 큰 소리가 들려서 이쪽으로 와봤죠. 어쨌든 저희 길드 가입하세요. 클랜 가입하세요. 전투 서버 이 서버에서 싸움하는데 저는 스나를 잡아요. 가끔 개돌도 하죠. 어떠세요? 아, 그래, 당신도 가입하실래요? 아줌마는 여자도 가입하긴 하는데 저 여자는 별로군. 어쨌든 가입해주세요. 오시면요 캐시로 수지템 드릴게요. 수지 캐릭터 진짜 이뻐. 한번 입으면 벗기가 싫어진다고. 저 여자보다 훨씬 이쁘니까 넌 꼭 가입해야 돼, 친구야. 제발 부탁해. 그래, 넌 캔 코스프레를 좋아하는구나.
이봐, 난 수지보다 이뻐.
뭔 소리야. 아줌마 좀 짜져 있어요. 아줌마 같은 아줌마는 진짜 100트럭 갖다 줘도 싫거든요.
뭐라는 거야?
어쨌든 내 얘기만 잘 들어보세요. 저기 총도 있고요. 이거 보세요. 그래, 열쇠.
제로니!
아, 이게 빌어먹을 개새끼.
아, 나 물렸어. 씨. 어디 가지? 너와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가웠다.
이런 닉.
자, 슈발.
어쩔 수 없어. 당장 뛰어가지 않으면 안 돼. 몇 시간 내로 좀비가 될 거라고. 나도 이 비행기로 친구랑 갈게.
부디앞에 창고가 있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거야.
아, 이 새끼들. 좀비렉스?
아마 잉 머시기 왜 영어로 돼 있는 거야. 어쨌든 시체 안에서 비상용 좀비렉스가 보관돼 있지.
좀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출문을 잠갔을 거예요. 하수구를 통해 가.
꼭 찾아. 화장터에서 화장을 당해.
뭔 소리야?
버려, 저 새끼는 좀비야.
아, 날 버리는 거야? 진짜, 난 좀비야. 네. 아, 이런 쉣. 난 물렸어. 좀비렉스를 찾아야 돼. 김좀비렉스. 아, 그러기 전에 먹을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라이프가 너무 없어. 맥주. 비어. 아, 한 잔 비어. 한 잔 비어. 아, 불도저 타요. 그래, 불도저 타자. 뭐야 이거 또 호출이야.
말레갱이 남자 서블 안에 숨어있네. 친구가 필요해 보이는데.
선셋 머시기에 필요하다는 얘기군. 하지만 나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네. 오토바이 불도저 조합하라고요? 그래? 그래. 알았어. 내리세요! 조합해야 됩니다. 아우, 씨발, 내리라고, 미친년아. 네. 자, 조합하라 얘기군. 좋았어. 가만있어 봐. 오토바이와 이거를 어떻게 조합하지? 잠깐만. 아, 씨발, 좀. 짜져주라고, 짜져줘. 짜지라고, 짜지라고. 안 들리나, 이게.
자, 두 개 갖다 놓고. 자, 두 개 갖다 놓고. 자, 좋아. 시작! 롤러호크! 난 맥가이버. 좋았어, 맥가이버! Good job, baby. 아, 좀 짜져요. 간다. 이하! 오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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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롱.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야! 우와! Oh shit, damn it. Damn it. 비키세요! 위험합니다. 잠깐만, 여기서 뭐 가져가야 되는 거 있는 거 아닌가? 여기서 또? 뺏어봐. 자, 잠깐 내릴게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이템을 가져가야 돼요. 바로 조합법이죠. 이런 먹을까. 헐! 어우, 쫄깃쫄깃. 브랑크 가면! 나이스. 브랑크 가면 전기 치돌이. 브랑크 가면 전기 치돌이. 아, 이거 어디 갔죠? 뭐? 됐어. 전기 치돌이. 버리고. 자, 됐어. 브랑크 가면과 전기 치돌이. 콤보! 번개 포요! 생존자 따위 무시해! 간다! 아자! <laughs> 통구 이름 만들어주마. 뭐야 이거는. 샤! <laughs> 자, 어떤 놈이 통구이가 되고 싶은 거냐? 프랭크! 아오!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이것이 바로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
<laughs>
피카츄!
네! 뭐 호출이군.
엄청 진지한 표정의 여자가 무덤가에서 의식을 펼치고 있어. 젠장할.
어쩌라고? 잠깐만, 잠깐만. 보조 임무가 생겼군. 그렇다면은 하나씩 구출을 하고 가야겠군. 아, 내 위치가 여기지. 아, 그렇다면, 아, 가지마. 야, 별은 뭐지, 별이? 야, 이 큰 별이 뭐냐? 흰 별? 흰 별이 뭐지? 가지마. 총기상 지붕조사. 이 근방의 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사이코 임무예요. 동양식 바시기 조사.
다시 봐. 생존자주의 좀비 저시. 사이코이모 평화의 정원이라고 있어요. 그래? 그러면 가까운 거부터 이렇게 하겠지? 요거부터 깨자. 가까운 거부터. 내 오토바이 타고 가야겠어. 네. 갑니다. 다음에 봬요. 수고들 하십시오. 바로 여기군. 안녕하세요. Oh, shit, man. Holy shit. Somebody help me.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손님이 많군요, 오늘따라. 기다리세요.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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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시작하세요. 훗! 훗째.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